안녕하세요. 백화산 초보농부 박가입니다. 오늘은 마늘을 심습니다. 마늘 심는 요령 중에 밭 만들기와 경운하기까지는 양파와 동일하기 때문에 제 앞 영상인 양파 심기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경운 후에 마늘을 심기 전 마늘밭에 충분히 물을 주어 촉촉하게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. 이제 씨마늘을 준비해 보겠습니다. 마늘을 심기 전에 씨를 소독해 줘야 되는데 소독제는 시중에서 구입해 쓸 수도 있고요. 저희처럼 락스를 소량 희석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. 물에 담궈둔 지 한 시간 정도 지나서 물을 빼주기를 해주면 씨가 준비됩니다. 지금 멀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 마늘 심기는 마늘이 뿌리가 아래로 가도록 하고 그 부분이 지면에서 조금만 노출되도록 심어주면 됩니다. 마늘을 다 심은 뒤에 모습입니다. 전체적으로 흙을 조금씩 얹어 주어서 마늘이 충분히 흙 속에 있도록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동해를 입어서 마늘이 얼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그 위에 물을 충분히 줍니다. 마지막으로 겨울 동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보온 조치를 해줘야 됩니다. 건초나 볏짚이 있는 분은 마늘 위에 건초나 볏짚을 얹어서 보온을 할 수도 있고요. 저같이 구할 수 없는 사람은 투명 비닐을 씌워주어서 겨울을 나면 됩니다. 내년 삼월쯤에 싹시 나오게 되면 보온재는 걷어주면 마늘이 충분히 잘 성장하여 유월이면 수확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